김정일 사망과 관련된 의문 5가지. 첫 번째, 사망 시점. 북한은 김정일이 2011년 12월 17일 오전 8시 30분경 사망했다고 발표했지만 실제 사망 시점이 발표 시점과 실제 사망 시점이 다를 수 있다는 의심입니다. 두 번째, 사망 장소. 북한은 김정일이 열차에서 이동 중 사망했다고 했으나 열차가 당시 실제로 이동 중이었는지에 대해서도 논란이 있었습니다. 위성사진 분석 결과 열차가 정차 중이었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세 번째, 정치적 의도. 김정일의 사망 발표가 정치적 일정에 맞춰졌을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김정은의 권력 승계 과정을 안정화시키기 위한 타이밍 조정이라는 의심입니다. 네 번째, 김정은의 준비. 김정은이 권력 승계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김정일의 사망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졌는지 아니면 인위적으로 조정되었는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내부 권력 다툼. 김정일의 사망이 자연사가 아니라 내부 권력 투쟁의 결과일 가능성을 제기하는 주장도 있습니다. 북한의 권력 구조상 암살이나 음모론이 배제될 수 없다는 시각입니다.